자, 지난 시간에 우리 레미가 자전거를 타고 어, 가다가 강에 빠졌어요. 그쵸? 그랬는데 어떻게 살아났을까? 음, 궁금하죠? 레미도 궁금할 거예요. 집에 돌아와 뜨거운 목욕물에 몸을 담그니 한 가지 궁금한 점이 떠올랐어요. 내가 어떻게 살아났을까? 그때 갑자기 젖은 셔츠 주머니가 두근두근 뛰기 시작했어요. 우와, 주머니 속에 손을 넣었더니 헉, 누구예요? 바로 핀투스네요. 핀투스! 물에 빠진 나를 본 옛 친구 핀투스가 도움을 청했던 거예요. 아, 핀투스가 혼자서 구한 건 아니군요. 물고기 친구들과 함께 나를 강둑으로 끌어올렸지요. 야, 핀투스가 레미를 살려줬습니다. 그쵸? 음. 자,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나요. <laughs> 끝났대요. 어? 그런데 왜 강가에서 낚싯대를 들고 있냐고요? 걱정 마세요. 미끼도 바늘도 없이 빨간 찌만 매달았으니까요. 그러면 왜 낚시를 하려고 온 것도 아니니까 여기 왜 왔지? 레미한테 물어봤더니, 응? 핀투스에게 내가 왔으니 수다 좀 떨자고 부르려고요. 아, 낚싯대를 들고 있는 이유군요. 이를 어쩌죠? 왜, 왜요? 수다쟁이 핀투스는 자기보다 훨씬 수다스러운 <laughs> 물고기 아가씨를 만나 사랑에 빠졌어요. 그리고 더 수다스러운 새끼들을 줄줄이 낳았지요. 야, 핀투스보다 더 수다스러운 아가씨. 아, 이 아가씨인가 봅니다. 어, 근데 새끼들이 더 수다스럽대요. 강이 시끌벅적, 그것도 엄청 시끌벅적해지는 바람에 우리 가족은 결국 다른 곳으로 이사를 했답니다. <laughs> 시끄러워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사 갔대요. 수다쟁이 물고기 끝. 안녕.